안녕하세요. 정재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기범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지입니다.
네, 어, 오늘은 에피소드 십이, 어, 십이 맞죠? 예, 의류 구입하기.
네.
음.
예, 의류 이거 발음 쉽지 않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의류.
아, 거봐, 발음 이상하다. 네, 다시 한번 해보세요.
의류.
어, 이 발음 안 좋아요.
<laughs> 저 해볼게요.
마주치 해보세요.
의류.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아니, 저도 갑자기 그 아류가 생각이 나가지고 흉내를 한번
아,
따라해 보신 거세요?
내봤어요.
아니, 저, 예, 변명, 변명하지 마세요.
<laughs> Are you?
예.
Are you?
의류, 의류.
Are you okay?
의류 해보세요.
의류 okay?
예. Are you?
<laughs> Are you?
근데 이 연습 많이 했어요?
네.
Are you? Are you okay?
아, are you? 어, 좋습니다, 지금.
예전보다 나아졌죠? 아, 연습했다니까요.
네, 훨씬. 야, 역시 노력하는, 노력하는 방송인.
연습했어요? 음. 예. 자, 그래서 의, 의류 구입하기,
네.
우, 신나는 시간.
옷 구입하기. 음.
옷을 사봅시다.
네.
유후.
<laughs> 옷을 사야 돼.
네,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옷 살 때 필요한 표현을 공부하는 거죠.
네.
네.
저 같은 사람은 저 옷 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외국에서.
어,
어,
왜 그럴까요?
왜요? 왜요?
<laughs> 왜 그럴 것 같으세요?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으세요?
어, 돈이 없어. 어, 지갑이 얇아.
아니요.
그럼요.
있어도 못 사요.
어, 있어도 그건 왜 그래요?
왜요?
왜 그럴까요?
안 맞아서.
<laughs> 맞아요.
안 맞아요?
다 사면 다 팔이 다 짧, 다 팔이 더 길어.
다리 아니에요?
어,
다리, 당연히 다리는 길고, 사면 옷이 다 여기 와요.
아, 그러니까 이게 소매가 길다는 얘기군요.
어,
아, 소매가 길다.
어, 어깨를 맞추면 옷이.
그런 이제 팔이 짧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옷이 이제 소매가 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다리도 짧다는 거네요?
다리는 당연하고 <laughs> 그만해.
옷이라는 거는 대개 이제 그 나라 사람들의 어떤 그 표준 체형에 좀 맞춰서 제작을 하는 건데, 에, 사면은 이제 이게 소매가 길다.
그렇죠.
네.
이건 이제 표준보다 팔이 아주 심각하게 짧다.
음, 그러니까,
짧고 굵다.
아, 또 굵기까지 해요?
굵기까지예요.
어,
아, 들어가긴 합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막 잘 안 들어가요.
어,
그래서 사고 싶어도 거의 못 사요.
아,
어,
사봐야 이제 우리가 이 뭐라 그래요? 이게 아무거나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옷.
네.
어,
네네네. 아, 그, 그, 어, 프리 사이즈라고 하는 거.
네, free size라고 하는데 아마 원래 이제 free size는 콩글리시인데요.
어, 예, 예. 아, 큰 거. 아,
예,
나,
그래? 그럼 이따가?
그, 그건 조금 이따가. 아, 이게 아무튼 free size 좋아요. 뭐
네,
예, 예.
얘기 나왔으니까 그 free size라고 많이 하는데
네네.
네,
예.
사실은 이거를요, 외국에서는 다르게 표현을 해요.
예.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아무나 다 입을 수 있는 거는 뭐냐면
네,
예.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그거를 one size fits all 이렇게 표현해요. 좀 어렵죠.
아,
아, one size가 아니라 뒤에 또 뭐가 붙어요?
<laughs> One size가
예.
네.
fits all 그래요.
어, fits all. 아,
아, 뭐, 에프아이티, 몸에 달라붙다.
fit는 뭐겠어요? fit. F I T. 그렇죠. 잘, 잘 맞는 거.
어, 네.
그래서 one size가 fit합니다.
음. 예.
어,
all 전체를 다. 그래서
아,
네.
one size fits all 이렇게 좀 어렵게 표현해요. 왜 그런지 저도 잘
one size fits all.
어, 그러니까 all은 이제 모든 사람이겠군요.
모르겠는데. 네.
네.
예.
그? 그래서 one size fits all 그런 표현.
네. 네.
음,
그런 옷은 사실은 뭐예요? 저기 뭐가 있을까요? 그 여자들 같은 경우는 뭐 고무줄 바지하고 냉동 바지 뭐 이런 것들
고무줄 바지, 예. 어, <laughs> 예.
예.
뭐 그런 거는 가능할 것 같은데 웬만해서는 그러기 힘들잖아요.
네. 예, 예, 예.
몸빼 바지. 아, 이게
몸빼 바지나 뭐 이런 거.
음.
일본어죠? 몸빼가.
아, 몸빼는 이제 뭐 일본 말에서 온 거죠. 예.
아, 그런가요? 음.
예.
아무튼 <laughs> 냉장고 바지 같은 거.
예.
음.
그건 뭐 어, one size fits all. 요건 아주 중요한 표현이니까 알아두시는데요.
음.
네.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fit, 어, free size라고 많이 하잖아요.
네.
이 되게 재밌어요, 이게.
예.
뭐냐면 원어민들은 free size라는 말을 원래 안 했거든요.
예.
근데 아시아 사람들이 거의 다 free size로 하는 거예요. 왜냐
어.
음.
아시아인들은 영어를 못 하니까 one size fits all이라는 영어를 그대로 쓰기 힘드니까 그냥 free size 하는 거예요.
네네. 예, 예, 예.
하도 아시아에서는 free size
어.
음.
라고 하니까 외국인들이 아시아 여행을 다닐 때요.
네.
free size라고 그래갖고 뭐지 하고 입어봤는데 다 작은 거야, 자기한테는.
네. 어.
어, 어.
왜냐하면 아시아 사람들 체구가 다 작으니까 뭔 옷을 입어도 다 좀 작아요.
자, 최고 작죠. 예, 예, 예.
그래서 아, 이거 free size가 뭐지 하고 입었는데 좀 작아.
네.
예.
예.
그래서 원어민들 사이에서는요, 이 free size가 조금 작은 옷을 얘기를 해요.
예. 어, 그럼 이제 이게 small보다 작은
지금은.
아.
거.
네, small or smaller size. 그 좀
어.
어.
작은 애들이 입는 거. 그러니까 medium 도 아니고 small, 조금 small.
네네.
예.
음.
어.
그 small size라고 그 사람들 하잖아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자기는 free size가 없는데 입어보니까 대충 small size 사이즈더라.
네. 예. 아하.
그래갖고 자기들끼리 막 물어봐요. 야, free size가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laughs>
음.
어, 자기네들도 궁금하니까.
어.
궁금하니까 서로 물어봐.
어.
야, 너 free size가 뭐니? 그러면 어떤 아주 진지하게
예. <laughs>
음.
진지 먹고 얘기를 해요. 어, 이거 좀 작거나 아주 꽉 끼는 옷을 free size라고 해.
예.
아.
어.
새로운 new definition을 우리 아시아인들이 <laughs> 만들어가고 있다.
어.
아주 재미있는 현상인데 예, 외국에 가셔가지고 free size라고 하시면 알아듣는 사람 알아들을 거예요.
네. 어, 재밌네요.
이제 가게에서 오래 일을 한 사람들은.
음.
근데 이제 one size fits all 이런 표현을 좀 알아두셔야 아, 이거는 그냥 사이즈가 하나구나.
네네. 어.
one size.
네네.
음.
그죠? 음. 아, 그렇구나. fits all을 떼버리고 우리나라에서 one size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네요. 그죠?
네.
음. 그거 하나 알아두세요.
네. 예.
어, 직원이 물어볼 거예요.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어보는데요.
아, 예.
사이즈가 어떻게 되세요? 라는 표현은 what으로 해서 What is your size? 이렇게 물어보겠죠.
음.
그죠?
예.
예, 또는 에, What size are you? 이렇게도 표현해요.
아, what
음.
사이즈와 이 사람을 일치해가지고
size are you?
예.
음.
당신은 무슨 사이즈입니까? 이거는 사실 콩글리시 같은데 이렇게도 표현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What size are you?
네.
이렇게 물어보면은 대답을 하시면 되겠죠.
음.
그죠?
네.
일단 알아는 들어야 돼.
네.
What size are you? 또는 What is your size?
음.
됐죠?
음.
마주씨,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네. My size is 오오.
에이, 거짓말.
음.
<laughs> 오, 오, 오는
오, 오는 뭐예요? 예.
사사오오 육육 이런 식으로 있죠.
오면은 그게 평균이에요?
음.
어, 아, 그냥 그게 오십오구나.
응,
아,
네.
오십오.
오십오.
오 사이즈라고 많이 하잖아요.
응. 아, 오 사이즈. 예.
음. 뭐 농담이에요, 마주씨.
음.
사사인 줄 알았어요, 저는. 워낙 날씬해가지고.
예.
아, 농담. 예.
아, 사사가 좀 날씬한 거예요?
<laughs> 네, 사사면 굉장히 마르신 여성분들이, 예, 와, 사사.
어, 아, 굉장히 마른 분들. 어, 음,
그러니까 연예인분들, 막
음.
네. 이 스튜디오 안에서는 좀 찾아보기가 힘드네요.
아이돌 분들.
이 연예인이잖아요.
어,
네.
예?
<laughs> 거울을 봐도 없네. <laughs>
아니, 엠비씨 개그우먼 연예인이잖아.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저 말고 이제 아이돌 막 무대 위에서 깡총깡총 이렇게
음.
어,
뛰어다니는.
말씨도 애잖아.
그런 중에 사사가 있어요?
그쵸.
어, 음, 음.
삼삼 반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아이유 씨 같은 경우 삼삼 반
아주 슬림한. 음.
네네네.
아,
뭐 이 정도.
음,
예.
삼삼이고 그쪽은.
예, 예.
<laughs> 저 같은 경우는 뭐라 그래요?
어, 글쎄, 이거는 여성분들을 이렇게 많이 하고
저는 구십오, 백? <laughs> 음.
네.
남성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남자들은 뭐 백 사이즈 뭐 이렇게
음, 음.
그렇죠.
하잖아요. 네.
뭐, 뭐, 백, 뭐, 구십오, 뭐,
백오, 예.
음.
구십, 뭐, 이런 식으로. 백오, 뭐, 백십.
네.
음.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면은 저도 잘 모르는데 제가 좀 바-, 찾아봤더니 예, 육십육 사이즈가 팔 사이즈더라고요.
네.
미국에 가시면. 그래서,
아,
아,
어, 사이즈 팔 이러면은
아,
어,
그러면은 그게 육십육 사이즈래요. 그러니까 육십육이라고 표현하면 잘 못 알아들으니까,
어,
어허.
예, 사이즈 팔. 아, 내가 육십육을 입으면 팔이고,
아,
아, 그걸 알고 가야겠네요.
어, 그렇죠.
맞아요. 달라요.
아, 외국에 이제 여행을 가려면,
어.
어.
가서 이제 옷을 사려면
음.
음,
여성들은 그걸 알아야겠네요.
아니면 뭐 몇 벌 입어보면 대충 알긴 하겠지만,
음,
아, 그렇죠.
예, 육십육이 팔 사이즈고요.
네.
오십오는요, 육 사이즈예요.
네. 아,
이씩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여자 옷을 저도 안 사봐서 모르는데,
어, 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 아세요?
음,
예, 지금 조사를 해봤어요.
아, 네.
음.
예, 그래서 <laughs>
예. 고맙습니다.
철두철미하게.
네.
예, 예. 그럼 마주씨, 저는 팔 사이즈 입어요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I fit eight.
아, fit이라고 하면은요, 그거는 뭔가 물건이 잘 들어맞는다는 얘기니까 내가 잘 들어맞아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네. 음, 네.
그냥 나는 입습니다.
I wear eight size.
그렇죠. I wear size eight.
아, size eight.
네.
어, I wear size eight.
음, 정확하게는 하나를 써가지고 a를 써가지고요. I wear a size eight. 요렇게.
I wear a size eight.
네.
음.
난 뭐 a는 잘 안 들리니까요. I wear size eight.
음.
또는 그냥 나 팔 사이즈예요.
Size eight.
음, 나는 팔 사이즈입니다.
I am size eight.
<laughs> 네, 그렇게도 써요.
음.
음.
네, 저는 사이즈 팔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음.
네.
음, 박사님은 남자들은 small, medium, large, X-large 뭐 해갖고 triple X-large까지
네.
음.
쭉 가는데
거의
네.
그렇게 가요.
엑스엑스 라지 입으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렇게 안 커요.
어, 이 서양에 가시면, 어, 외국에 가시면, 어, 사이즈들이 워낙 크기
네.
그쵸.
때문에
어, 음.
그렇죠.
저는, 예, 개인적으로 medium을 입어요.
네.
어.
한국에서는 large인데.
서양에서는. 네.
예, 그 외국 가서 large 사면 엄청 커요. 그래서 medium 사면은 적당하고 조금 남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박사님 같은 경우는 아마 large 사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뭐, large나, 어, 예.
음.
뭐, 그렇죠.
음.
예.
네.
음.
그 뭐 사이즈 때문에 혼란이 좀 있으니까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또 <laughs> large size.
그러면 이제 I'm large 이렇게 얘기해? I'm large.
<laughs> I'm large.
I'm size large.
large. 머리가 큽니다.
예, I'm size large.
음. I am size large.
예, I am size large.
근데 사이즈를 모른다.
네.
예.
그냥 내가 입어보겠다.
음.
이러시는 분들은
그럴 경우에는 나는 이렇게 이럴 수는 있죠. 이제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오 사이즈를 입어요. 이렇게 갈 수도 있죠.
음, 음,
어,
나는 주로 입어요.
음,
음,
한마디로 저는 주로 입어요.
음,
뭐를요?
오오 사이즈를.
그 오 사이즈란 걸 아나요? 외국에서?
어, 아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거를 설명해 주더라고.
어, 어,
자기네가 탁 translate 해가지고 설명해 주기도 해요.
어.
음,
그래서 오오 사이즈를 입어요.
네네네.
어디에서는? 한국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어. I often wear a size fifty in Korea.
오케이, 오오는 한국어예요? <laughs>
아,
I often wear size fifty-five.
fifty-five.
그렇죠.
아, in Korea.
fifty-five 어디에서? In Korea. 좋은데 often 하나만 좀 손볼게요.
그러게요.
네.
Often 뭐냐면 종종이에요.
음.
조금 자주.
음, I usually라고 할게요, 그럼.
맞아요. 정답.
음.
I usually wear.
음, I usually wear size fifty-five in Korea.
음? <laughs> 오케이. 네, 네. 한 번만 더 해보세요.
I usually wear a size fifty-five in Korea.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어 그러면 자기가 이렇게 이 뭐야 표를 보고선 바꿔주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알려주기도 하고 그래요.
음, 네.
실제로.
네.
네.
어, 좋네요, 시스템이.
음, 네. 아무튼 저 뭔가 요구사항이 있으면 이렇게 마주 씨가 한 것처럼 음, 영어로 일단 얘기를 해, 하셔야죠.
네.
음,
괜히 삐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있고
음.
음.
어, 그러지 마시고. 어. 그 다음에 뭐 하나를 사왔는데 어, 뭐 마음에 드는 스웨터가 있어요.
네. 예.
그런데 이게 좀 다른 색상으로 없어요. 이런 표현 또 하잖아요.
아, 네.
아.
요거 스웨터 요거 다른 색깔 뭐 없어요?
어,
다른 색깔 없어요? 요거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요거 우리 고급진 박사님께 먼저 한번 여쭤볼까요?
음.
이 스웨터 다른 색깔로 혹시 없어요?
이 스웨터. 일단은 뭐 do you have겠죠.
어, 그쵸.
Do you have? 그쵸. 그쵸.
어.
Is there 하시면 안 돼요.
예.
<laughs> Do you have?
Do you have uh, another color
뭘 갖고 있어요? Another color. 그 다음에 제 표정, 보, 저 표정 보니까 아닌 것 같죠?
of this of this sweater?
<laughs>
아, 이, 어, do you have another one? 아니야.
Another one.
Do you have another one? Do you have uh, 아, 어, do you have
어, 네, 어?
음.
uh, 음, do you have uh, any other uh, color
Any other color?
for this?
Okay, for this. 자, 좋은데요.
네.
네,
예, 그거는 당신은 이 색깔을 갖고 있냐는 얘기잖아요.
아, 이 색깔을
네.
근데 색깔을 사람이 갖고 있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Do you have uh, this sweater?
예? Do you have this sweater?
Sweater.
그죠? 이, 이 스웨터를 갖고
음,
어, is in different color.
있냐는. In, uh, in different colors.
어, colors, 어, colors.
네, colors면 다른 색상들이고요.
아, 예.
하나면은 in a different color.
어, color. 어, in a different color.
네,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이 요, 요 물건이니까 this sweater,
아,
야,
음, 오,
this sweater 뭐로? 다른 색깔로 라는 표현으로요.
In
In a different color.
in a예요. In a different colors.
그렇죠. 하, 색깔 하나면은 a고요. 여러 색깔이겠죠, 아무래도.
In different colors.
야. 그렇죠. 그게 더 낫죠, 사실은.
어.
근데 이게 참 이 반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 예전에 저 물건 살 때 이게 다 이 그때 이제 필요하니까 공부하고 이게 썼던 표현이거든요.
네.
음,
근데 조금 아까 전혀 생각이 안 난 거예요.
음,
음.
전혀 생각이 안 나니까 어쩔 수 없이 컨닝도 이제 콩글리시지만 cheating이죠, cheating.
음, 음, cheating.
어, 을 할 수밖에 없었어. 근데 딱 보니까 아 이거.
음,
근데 이게 문장도 복잡하지도 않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렇잖아요, 그죠?
네.
어, do you have this sweater in different colors?
Different color.
어, 복잡하지도 않아요.
음.
근데 생각이 안 난단 말이죠.
음, 그 이제 이거를 에, 통으로 해가지고 이게 이런 뜻이에요 하고 외우면 이게 사실은 생각이 나더라도 아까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뒤집힐 수도 있고요.
야, 이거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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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laughs> 근데 막상 그 상황이 됐을 때 아, different color 이렇게 자꾸 튀어나오잖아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예, 제가 이제 강조 말씀드리는 거는
네.
예.
어쩔 수 없어요. 한국에 주로 이 거주하시는 분들은 영어를 잘하기 힘들어요.
네. 그, 그렇죠.
원어민처럼.
쓸 일이 없어, 일단.
음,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예. 예.
아, do you have uh, this sweater uh, in a different color?
네.
요렇게,
음.
예.
요렇게 그 순간순간의 생각을 조금씩 조금씩 표현하는 거를
음. 네.
음.
훈련하시는 게 훨씬 좋다.
음.
물론 이거를 굳이 긴 문장으로 안 하고요.
예.
그냥 this color, another color, 어, different color 이렇게만 얘기하셔도 알아는 듣지만, 네, 그걸로 계속 하시다가 영어를 조금씩 늘려가실 때에는 Do you have uh, this sweater in different color?
예. 그래도 알아듣죠? 예, 점원이니까. 음. 네. 음.
이렇게 예, 조금 느리지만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
네네네. 아.
그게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제, 이, 제가 영어를 가르칠 때 또 제가 영어를 공부한 방식은요.
네네.
그냥 무작정 영어를 많이 쓰고 뭐 어려서부터 외국에 나가고 이런 거 전혀 아니었고, 저는 한국에서 토종 강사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가는 것이 조금 더 우리가 이 실용적이다.
네네.
아, 그런 생각을 갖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네.
자, 그러면 어, 연습 좀 해볼게요.
네.
어, 다시 한번 마주씨, 이 스웨터 다른 색깔로 있나, 있나요?
네. 어, do you have this sweater in different colors?
음, 그렇죠. 다른 사이즈로, 다른, 다른 컬러로 있나요?
네.
그럼 이제 사이즈로 한번 바꿔볼까요? 이 음. 스웨터 다른 사이즈로 있어요?
Do you have this sweater in different size?
그렇죠. 아, 이거 잘하네요.
음.
이렇게 천천히 또박또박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박사님, 이번에 아예 색깔을 지정을 해줄게요.
네.
이 스웨터 빨간색으로 있나요?
예. 예. 아,
아.
음, 네.
요건 뭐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예. 에, do you have this sweater in red?
그렇죠. In red 또는 in red color 뭐 이렇게
아, 컬러
음.
하시면 돼요.
붙여요?
안 붙여도 되고 붙여도 되고요.
아, 예.
음.
네.
In red 그러시면 빨간색으로 있나요?
예.
이런 표현이고요.
예.
그 다음에 마주씨, 에, 이 자켓 자켓.
네.
우리 우리 말로는 점
음. 자켓이에요, 재킷이에요?
Jacket.
재킷이죠.
재킷.
Jacket.
음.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사람은 점퍼라는 <laughs> 말을 많이 쓰는데 예, 점퍼는 이제 완전히 이해가 아니요, 아니요, 안
네네. 또 다른 거죠?
다르지 않아요?
돼요.
없어요?
네, 점퍼라는 말은 거의 안 써요.
아, 영어에 점퍼 없어요?
어.
네, 그러니까 재킷이라고 하셔야 돼요. 재킷, 재킷.
어.
음.
그다음에
그러면 이게 점퍼는 그 점프하는 사람인가?
네.
영어에서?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쩌다 그게 점퍼가 됐는지.
아.
우리 사실 또 점퍼라고도 안 하잖아요.
어.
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잠바, 잠바라 그러지.
그렇죠.
잠바.
잠,
예전에 잠바라 그랬죠.
어,
잠바는 뭐예요?
예.
잠바는 어디서 온 말인가요?
참, 일본 아닐까요, 아마?
글쎄요. 음, 일본을 거쳐왔을 가능성이 아주
음.
음.
높죠.
음.
음.
네, 아무튼 이 입는 거는 재킷이라고 하시는 게 좋고요.
예.
예.
어, 이 재킷을 다른 사이즈로 있나요?
Do you have this jacket in different size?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더 해볼게요.
네.
아니, 저 박사님.
네네네. 아, 저기 하나 더 하지 그러세요.
이 셔츠 이쪽으로 할까요?
<laughs> 예.
근데 이 셔츠라서.
아, 셔, 왜요? 예, 예.
아, 여자도 셔츠 입는구나.
예, 그래 입죠.
어, 있죠.
예.
죄송해요. 자.
아, 여자들은 무슨 드레스만 입습니까?
<laughs>
셔, 셔츠 입어요.
오케이. 아저씨, 이 셔츠 이 medium 사이즈로 있나요?
아, do you have this shirt in different, 아, in medium size?
음? 그렇죠.
음.
In a medium size.
In a medium size?
네, 그리고 medium이라고 우리 많이 하는데 사실은 medium, um에 가까워요.
네.
그래서 네, medium 하지 마시고 medium size.
아, medium size. Medium size.
오케이. 그래서 do you have this 뭐였더라? This shirt.
네.
셔츠는 셔츠라고 우리는 하지만 사실은 셔츠예요.
Shirt.
음.
셔츠.
트로 끝나요.
네.
음.
어.
예.
한 장이면 셔츠죠, 그냥 단수로.
그렇죠. A shirt, shirt.
예. 음.
음.
예, 여러 장이면 shirt 이러는데, 음, 그거는 이제 셔츠라고 우리는 이제 표현하지만
음.
예.
셔츠가 맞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박사님, 이거 좀 큰 사이즈로 있어요?
예.
음.
아, 이거 좀 큰 사이즈.
네.
어, 아, 네. 어, do you have this in bigger size?
Do you have this in bigger size 또는 larger size?
아, larger size.
음.
사이즈 할 때는 bigger보다는 larger가 더 좋죠.
아, 그래요?
아.
네, 몸, 몸 치수 할 때는요.
어, 어, larger size.
네.
Do you have this in larger size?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만 더.
네.
어, 옷을 이렇게 사기 전에는 눈으로만 봐갖고 잘 모르니까
네.
예.
입어봐야죠.
아, 음.
그죠? 이 입어보다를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세요?
음, 입어봐도 되느냐?
이거는 무얼 하던 간에 그냥 한번 해봐도 돼요? Can I try this on?
음.
Can I try it on?
그렇죠. Can I try this on? 이렇게 표현해요.
음, 네.
아주 저 예습을 잘 해왔네요.
음.
네.
이 try란 말이 한번 시도해 보는 거잖아요.
네.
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해봐도 돼요. <laughs> Can I try?
음.
일단 이것부터 시작하셔야죠. Can I try?
Can I try?
네, 뭘 해봐? This.
음.
이걸 뭐 어떻게 하려고? 입 on.
음.
입어보려고. 이렇게 가요. 그래서
음.
음.
can I try this on? 이렇게 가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 좀 입어봐도 되나요?
Can I try this on?
그렇죠. Can I try this on? 이렇게 가면 되고요.
네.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게 있어요.
뭐요?
이제 한국어는 입어봐도 되나요잖아요.
음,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입어본다. 요 단어에 우리가 집착을 한다고.
맞아요. Where,
아,
예.
where, where, where.
그러다가 보면은 이제 예를, 예를 들어서 뭐 can I try 이런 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예, 생각이 안 나고 wear, 그죠?
예. 예.
wear라든지 심지어는요, 입어본다 그래갖고요.
예.
네.
어, wear see.
C, C.
예.
아, 또 안 믿으신다.
에이.
또 안 믿으신다.
에이.
<laughs> 아니 뭐 이렇게 가끔 농담하는 건 좋아요. 예.
아, 농담이 아니라 제가 영어 강사 십 년이
예.
아,
넘었잖아요.
네네네.
그죠?
그럴 수 있어요.
전문 강사로 십 년 넘게 동안 그런 분을 많이 봐요.
예. 예. 아, 진짜요?
아, 입어본다.
입어보다, 먹어보다는 선생님,
어.
네.
먹어보다는 eat see인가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아, 맞아.
진짜요?
아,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분명히 그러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진짜.
그럼요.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음.
어.
왜냐하면 이게 이 영어로 말할 때 어떤 건 또 정확하라 그러고
예. 아, 근데 굉장히 진지하게 얘기를 하네요. 어.
끝까지 농담으로.
진짜, 진짜예요, 진짜.
예?
진짜예요. 아직 안 믿으셔요.
맞아.
에, <laughs> 설마 eat see?
어. 자,
아, 이건
이, 이 뿌리 깊은 불신 이거.
어.
자, <laughs> 에이,
두 분 사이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에이, 심각한데?
<laughs> 아니, 선생님들도 가끔씩 농담을 해야 돼요.
어.
그래야 이제 학생들이, 왜냐면 공부하면 머리 아프잖아요. 이게 좀 웃고 그러는 거지.
근데 <laughs> 자, 그래서 이 한 방에 정리할게요.
그럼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음.
예.
먹어보다, 입어보다, 뭐 또 뭐 있을까요?
예.
가보다, 뭐
어, 해보다.
아.
예, 해보다, 전부 다 try로 다 하시면 돼요.
Try.
어, try.
이거 먹어봐도 되나요?
전부 다.
뭐예요?
Can I try?
네.
Can I try? 그래서 아까 제가 아까 처음에 Can I try의 느낌을 아시라는 거예요.
어,
그렇죠? 시도해봐도 돼.
시도해보다.
예.
네네네.
그죠?
굳이 뭐 이, it을 안 붙이고도 그냥 Can I try?
Can I try?
그렇죠. Can I try만 하시면 돼요. Can
음.
네.
I try? 그죠?
음.
먹어봐도 Can I try? <laughs> Can I try?
네.
그죠?
타봐도 Can I try?
어, 타봐도 Can I try?
어.
차 있는데 문 Can I try?
음, 무조건.
<laughs> 어,
음.
어, 네.
다 뭐 해봐도 되나요? 해보다, 해보다 그 try.
음.
근데 정확하게 하시려 그러면 또 뭐 정확하게 하실 수 있지만 어, 뭐 맛보다 그러면은 그냥 May I taste it?
어,
이렇게 taste라는 동사를 쓰고 그러지만 그냥
어.
네.
May I try it? <laughs> 이렇게 하시면 제일
음.
아, 아, 맛보다.
간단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어, taste it.
Taste it.
어, 예, 예, 예.
정확하게는. 네, 그러나 그냥 Can I try? 요거 가지고 좀 해봐도 돼요.
음, 예.
음.
아, 타봐도 돼요. 좀 먹어봐도 돼요. 마셔봐도 돼요. 아, 얘기 좀 해봐도 돼요.
네.
뭐 이런 거 있죠.
어, 어, can I try?
Can I try? 요거 갖고 다 하실 수 있으니까요.
음.
네.
일단 그거 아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입어보는 거니까 옷에, 옷을 몸 위에 걸치잖아요.
예.
그래서
네.
네.
on이에요. 그냥 Can I try this on?
예.
됐죠?
음, can I try this on?
네, Can I try this on?
음, 네.
박사님, 이 신발 내가 좀 신어봐도 되겠어?
예. 어, 신발이요?
네, 신발.
어, can I, 어, Shoes. 신발은 shoes야.
그렇죠.
한 켤레니까, 그죠?
어, 그렇지. 두 켤레는 shoes죠.
어, can I, 어, can I this, uh, these shoes?
Can I try
Uh, try these shoes
these shoes on?
on?
정답입니다.
예. Can I try these shoes on?
Can I try? Can I try these shoes on?
This is on.
이렇게.
예. 음.
좀 어려워졌어요, 아까보다. 왜냐면 this on 그러면 좀 금방 쉬운데 these shoes on 그럼 좀 어렵죠.
네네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these shoes가 좀 기니까 뒤로 보내고요.
그, 예, 맞아요. 예.
보내갖고
어, 아, can I try on uh, these shoes?
This shoes.
그렇죠.
음.
Can I try on these shoes?
어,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예.
음.
네.
그러나 이제 Can I try these shoes on? 이런 정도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 그
음.
네네.
정도 연습해 두시면 돼요.
네.
예.
됐죠? 네.
네, 좋습니다. 이 사실은 이제 영어 공부도 말이죠. 이게 좀 어려우니까, 아, 영어 공부 좀 어려운데, 어, can I try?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아.
좋습니다.
어, 대답을 해주세요, 여러분 선생님이니까.
Of course, you should try.
네. 어, 열심히, 네.
With us.
With us.
예, 열심히 공, 어, try, 어, try 하시기 바랍니다.
Try.
예, please try.
Try.
예, try.
<laughs>
아, 광고.
어, 네. 자, 지금까지 정재환입니다.
박기범입니다.
김아주입니다.
안녕히 계세요.